스테로이드의 부작용이 걱정되거나 근본적인 치료를 원하신다면 해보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저것 치료를 해도 별로 효과가 없거나 만성적인 통증 환자분들에서 매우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광동병원 통증재활센터 센터장 신상훈 원장입니다. 만성 통증으로 고통받고 계신 분들 많으시죠? 대부분 수술 아니고 비수술적 요법으로 치료받고 싶으실 텐데요. 그 중에서 요즘 떠오르고 있는 방법이 PRP 주사 치료라는 것이 있습니다. 염증도 조금 없애드리고 재생도 도와드리는 이제 획기적인 기술인데요. 최근 들어서 주목을 받고 있는 주사 치료입니다. 오늘 그 PRP 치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RP는 Platelet Rich Plasma라고 해서 혈소판 풍부 자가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상처가 나면은 흉이 지잖아요. 재생이 될 때 이제 혈소판이란 물질이 분해가 되면서 재생이 되는데요. 재생을 촉구하는 물질의 원리를 주사 치료에 접목시킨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혈소판들을 모아서 주사 치료를 이용하게 되면은 여러 상처 회복에 재생에 도움이 되는 물질들이 많기 때문에 주사 치료에 있어서 획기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PRP가 자가혈액을 이용하는 건데 병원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대부분은 어느 정도의 효과적인 재생인자 성분을 얻기 위해서는 한 30cc 이상 정도 뽑는 것을 권고를 드리고요. 특수 필터에다가 넣어서 원심 분리기를 돌립니다. 그렇게 되면은 buffy coat라고 하는 혈소판 응집 부분들을 추출을 하게 되는데, 그거를 이제 각 관절 통증 부위에 적용을 시켜서 이제 재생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자가혈을 이용하기 때문에 특별히 부작용이 있을 가능성이 매우 드물고요. 주사할 때만 살짝 통증이 있는 것 외에는 특별히 위험한 시술은 전혀 아닙니다. 한 번 맞는다고 해서 막 이렇게 극적인 효과가 나고 그런 치료는 아닙니다. 이것저것 치료를 해도 별로 효과가 없거나 만성적인 통증 환자분들에서 장기적인 치료 효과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있어서 매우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 두세 번 정도는 최소한 받으셔야지 효과가 나타나게 되고요. 장기간의 치료를 기간을 두고 했을 때 상당히 효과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한 2주 간격으로 두게 되고, 혈소판 채취하는 기술이 되게 중요한데, 광동병원 같은 경우는 이제 필터도 좋고 특수 정제 기술을 이용하기 때문에 다른 일반 PRP보다는 한 두세 배 정도 더 추출을 잘 하고 있습니다. 추출을 많이 해서 투여를 하면 일반적으로 한 10번 정도 한 거를 한 5번 정도를 줄일 수 있고, 지금까지 환자분들 보면 한 3, 4번 정도의 시술만으로도 큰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 팔꿈치에서 많이 쓰이고 최근에 이제 무릎 관절에 좀 쓰이고 있고요. 이제 어깨 관절 수술할 때도 PRP 주사를 쓰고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서는 다른 관절에서도 효과가 있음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제 뼈주사, 스테로이드 주사로 일컫는 주사는 확실히 염증을 낮추는 데는 매우 효과적입니다. 스테로이드 주사가 만약에 부작용이 없다면 수술을 받을 필요도 없고 사실 스테로이드 주사만으로도 치료가 가능하다 할 정도로 강력한 항염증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쓰면 쓸수록 악의 구렁텅이로 빠지는 그런 효과가 있거든요. 뼈주사는 아주 짧게 단회성으로 쓴다면 도움이 된다고 보고요. PRP 치료 같은 경우는 이제 재생인자가 많기 때문에 근본적인 치료가 될 수 있습니다. 스테로이드의 부작용이 걱정되거나 근본적인 치료를 원하신다면 PRP 주사를 해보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시술이 제대로 되고 재생 효과가 제대로 이루어졌다면 보통은 3개월에서 6개월 이상씩도 가기도 하고요. 중요한 것이 이제 재활 운동이나 유발하는 활동들을 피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거는 환자분들 상태에 따라 좀 다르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감염 위험성, 출혈 위험성 이런 거는 당연히 있을 수 있는데 무균적으로 시술을 하고 숙련된 이제 전문의에서 시술을 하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맞고 나서 직후나 하루 정도는 좀 오히려 뻐근하다, 불편감이 있다 이런 환자분들이 좀 있으세요. 이제 재생 과정에서 의뢰 이루어지는 반응들 때문에 약간 불편감을 느끼실 수 있는 게 있고, 이제 혈소판 성분의 농도가 높거든요. 그거를 넣어주다 보니까 이물감처럼 좀 뻐근하게 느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부작용이라기보다는 받으실 때 염두하셨으면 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하루 동안은 약간 충분하게 휴식을 취해 주시고, 만약에 너무 열감이 나거나 그러면 아이스팩 같은 거 대주시면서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PRP 주사 치료도 마찬가지로 주사 치료이기 때문에 혈액학적인 불안정성이 있는 응고장애 환자분들이라든지 전신적인 감염이 심한 환자분들은 조금 피해 주시는 게 좋고요. 국소적인 염증 소견이 있는 경우 발적이 있거나 부었다거나 그런 관절에는 당연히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암 환자분들이나 안정성이 확보된 연구들이 없기 때문에 시술함에 있어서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재생을 촉진시키기 위해서 무리한 재활이나 운동 같은 거를 피하시는 게 더 중요하고요. 이제 어느 정도 재생 과정이 좀 급성기가 지난 이후에는 근력 강화 운동이나 스트레칭 관련 운동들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PRP 치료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사실 만성통증 환자분들에게서 떠오르는 대안 치료라고 할 수 있고, 실제로 환자분들한테 적용을 하면은 다른 재생치료보다 훨씬 더 효과가 좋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광동병원 같은 경우에는 정제 기술이 워낙 좋은 상태이기 때문에 같은 PRP 주사라도 훨씬 더 적게 효율적으로 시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조금 더 관심이 생기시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셔도 되고요. 광동병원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